안녕하세요. 오늘의 소식 전달드립니다. 이천이십일 년 시월 칠일 덱스터 거래일 대비 이십구 점 구영 퍼센트 급등한 만 구천오백오십 원에 거래를 마감했습니다. 넷플릭스 인기 시리즈 오징어게임 시즌 투 제작 여부에 시선이 집중되고 있다. 넷플릭스 한국 드라마 오징어게임 출연진이 미국 엔비씨 유명 토크쇼 지미 팰런쇼 출연을 예고한 가운데 덱스터가 강세다. 시각특수효과 및 콘텐츠 전문기업 덱스터 스튜디오는 지난달 이십구일 글로벌 OTT 넷플릭스와 파트너데이를 통해 상호 협력 관계를 강화했다고 밝혔다. 덱스터 스튜디오 D본부는 이천십오 년 런칭한 사업부로 디지털 후반 작업 중 컬러 코렉션, 색 보정 등을 담당한다. 텐트폴 영화를 포함한 연간 국내 개봉 영화 약 사십 퍼센트와 티비 드라마 및 다양한 OTT 콘텐츠에 참여 중이다. 덱스터는 넷플릭스와는 킹덤 시즌 원을 시작으로 사냥의 시간, 승리호, 낙원의 밤 등 다수 작품을 함께했다. 이에 따라 덱스터의 주가도 상승하는 것으로 풀이된다.